로그라이크 라이크. 현재는 로그라이트라고 불리는 로그라이크의 파생 장르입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로그라이크에서 추구하는 요소 일부를 차용했지만 로그 같지 않은 게임들을 모아다 로그라이트에 한데 묶어뒀습니다. 그러니까 로그의 정체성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운 설계가 가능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로그라이트 중 비교적 로그에 가까운 작품 중 하나인 아이작의 번제를 살펴보려 합니다. 에드먼드 맥밀런은 아이작의 번제를 개발하면서 두 가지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종교관을 담을 것, 다른 하나는 젤다의 전설의 던전 구조를 기반한 로그라이크였습니다. 맥밀란은 로그라이크의 공식에 스펠렁키 같은 실시간 요소를 결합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와 동시에 크롤이나 디아블로 같은 로그라이크 속 전통적 알피지 요소를 더 실험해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로그 이후의 로그라이크들은 월드 규모의 확장과 스탯 및 성장 요소 강화를 시도했습니다. 로그의 월드는 각 레벨마다 모니터 안에 들어올 정도의 크기로 제한되어 있었으나 파생작들은 한 화면 안에 던전 규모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거대했습니다. 거대해진 만큼 저마다 온갖 가능성을 더욱 확장시켰고 그런 만큼 어느 정도 안정성을 보장해야 그 규모를 십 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적의 등장 빈도를 낮출 경우 텅 비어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고 반대로 적이 지나치게 약할 경우 위험 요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성장 강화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로그라이크 던전 크롤이나 네텍, 아돔 등 무엇 할 것 없이 디앤디 기반의 종족과 직업, 스탯, 특성이 생겼으며 매 레벨마다 원하는 스탯을 올린다거나 특성을 올릴 수 있도록 변화했습니다. 아이템 드랍도 긍정적인 것들의 빈도를 다소 상승시켰습니다. 이들은 모두 성장을 기반으로 한 플레이 안정성을 도모하는 선택들입니다. 어디까지나 로그의 정체성이 희석되지 않는 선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보면 로그라이크에서 디아블로가 파생된 것이 마냥 조짐 없이 발생한 변화는 아니었던 겁니다. 에드먼드 맥밀란은 다행히도 젤다의 전설의 던전 구조가 정통적인 로그라이크를 실시간 탐험 게임으로 재창조해내는데 용이했다고 합니다. 거의 모든 요소들이 큰 노력 없이 제자리를 찾아갔다고 말입니다. 젤다의 전설은 던전에서 트라이포스 조각을 찾고 트라이포스를 완성시켜 가논을 찾아내고 처치하는 게임입니다. 월드는 매우 넓은 overworld와 단층으로 구성된 아홉 개의 던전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화면을 가득 채우는 구역을 하나의 단위로 여러 구역을 조합하여 만들어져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돌아다닐 수 있는 반경은 구역 하나로 제한되며 구역 경계에 다다르면 다른 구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던전 안에서 다음 진행을 위한 아이템을 찾고 던전 클리어로 체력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적들은 생각 이상으로 대응하기 어렵고 지역 곳곳에 무기나 장비를 강화할 기회도 존재하니 성장을 목표로 하는 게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젤다의 전설은 성장 못지않게 탐험의 가치를 강조한 게임입니다. 그럼에도 로그와는 그 성격이 매우 다릅니다. 로그는 무작위성에서 오는 다양성을 토대로 탐험을 묘사했지만 젤다의 전설은 그 무엇 하나 결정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overworld와 던전으로 나뉘는 월드 구조부터 던전 구조, 등장하는 적의 수와 종류, 적 공략 방법, 드랍하는 아이템의 종류, 아이템의 역할과 효과, 던전 클리어 시 보상까지 그야말로 모든 요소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심지어 팔십육 년에 디스크 시스템과 패미컴으로 발매한 게임임에도 게임을 저장하고 불러와 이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탐험의 재미 그 자체는 로그와 다를 바 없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젤다의 전설의 핵심은 규모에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지도를 찾지 않는 이상 던전의 규모와 형태를 파악할 수 없으며 오직 플레이어가 거쳐간 구역만 지도에 표시됩니다. 다시 말해 플레이어가 한 구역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의 양은 던전 클리어라는 목표 달성에 필요한 정보 중 국소 정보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도를 찾아 던전의 형태를 알더라도 클리어는 여전히 쉽지 않을 겁니다. 젤다의 전설이 활용하고 있는 두 번째 요소는 중요한 정보를 숨겨놓는 것입니다. 가령 overworld는 월드 규모만 알 수 있도록 모두 감춰두었고 던전 입구나 던전의 위치 자체를 숨겨놓기도 하며 이를 찾는 힌트마저도 곳곳에 숨겨놓습니다. 숨겨진 방은 폭탄으로 문을 폭파시켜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던전 곳곳에는 특별한 트리거가 아니면 열리지 않는 문이나 숨겨진 방과 숨겨진 지하 통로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현 던전 클리어 이후의 진행을 열어주는 아이템이나 보스룸으로 연결되는 길과 통하기도 합니다. 특히 보스룸과 연결된 지하 통로는 보스룸의 위치와는 무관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도보다는 구역의 형태를 보고 숨겨진 요소가 있을지 없을지를 유추해야 합니다. 매 구역마다 다양한 종류의 적이 배치되어 있지만 어느 위치에 어떤 적이 등장할지, 어떤 아이템이 보상으로 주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지도를 발견해 보스룸의 위치를 알아냈다 하더라도 마냥 그 방향으로 진행해선 진행이 막힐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이유로 플레이어는 숨겨진 요소를 찾아내기 위해 곳곳을 탐험하고 관찰하고 시도할 것입니다. 결국 이용한 원리는 같습니다. 로그가 복잡성과 무작위성으로 미지를 만들어냈던 것처럼 젤다의 전설은 규모와 정보 제한으로 미지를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젤다의 전설의 월드 디자인이 탐험과 발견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로그라이크의 접목 시도가 순조로웠던 것일 겁니다. 아이작의 번제의 층별 디자인은 젤다의 전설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하나의 층은 여러 구역의 연결로 디자인되어 있고 해당 구역의 적을 모두 처치하지 않으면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구역의 적을 모두 처치하면 보상이 주어지기도 하며 때때로는 황금방, 저주방, 아케이드방 같은 능력 강화의 특별한 기회가 주어지는 방도 존재합니다. 매 구역마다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해당 구역에 한정되며 넘어갈 수 있는 구역의 위치만 알려줍니다. 오직 특수한 방만 진입 전 구역에서도 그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폭탄으로 입구를 뚫는 숨겨진 방도 존재합니다. 각 층의 목표 또한 해당 층의 보스를 처치하는 것입니다. 소모 아이템도 로그가 사용했던 식량, 스크롤, 장비, 스태프가 아니라 젤다의 전설에서 사용했던 폭탄, 열쇠, 하트로 구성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면에서 젤다의 전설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반면 본 작품은 로그와 마찬가지로 여러 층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최하층까지 내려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본 게임은 영구적 죽음이 적용되어 있고 모든 층은 절차적 생성에 따라 무작위로 생성되며 보상도 무작위로 결정됩니다. 하트, 무기, 방어구로 성장 요소가 단촐했던 젤다의 전설에 반해 아이작의 번제는 체력, 공격력, 사거리, 공격 속도, 공격 방식, 타격 범위, 이동 속도, 행운, 이동 방식 등 무수히 많은 요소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맥밀런의 말에 따르면 초기 아이작의 번제에만 백 개의 아이템을 제작했다고 하며 이는 아이작의 번제 리버스의 디엘씨 추가를 거쳐 더욱 많아졌습니다. 종류가 많은 만큼 각 아이템의 성장 방식은 저마다 개성을 갖추어야 했고 그 복잡성은 충분히 다양성을 이끌어낼 만했습니다. 이 외에도 로그라이크들은 선택지에서도 심화를 시도했는데 그 요소도 아이작의 번제에 계승되어 있습니다. 로그에서는 자원 제한과 수요 공급의 불균형으로 자연스럽게 선택지가 형성되도록 유도했습니다만 후대 로그라이크들은 다자택일의 선택지를 직접 제시하는 것으로 선택지의 영향을 더욱 키우고자 합니다. 이런 선택지들은 더 다양한 상황을 연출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아이작의 번제에는 이런 선택지 요소가 아이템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아이템의 종류 중 액세서리와 알약 등 사용해보기 전까지는 그 역할을 알지 못하는 요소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로그라이크의 성향을 충분히 반영한 포인트입니다. 본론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베를린 해석에서 제시하는 로그라이크의 기준에는 자원 제한을 통한 신중한 관리를 유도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이작의 번제에서도 액티브 아이템과 액세서리는 하나씩만 소지할 수 있지만 패시브 아이템의 효과는 중첩됩니다. 자원관리 면에서 방향성이 다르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더해서 아이템끼리는 시너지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가령 아이작의 기본 공격은 눈물을 탄환 마냥 발사하는 것이지만 유황을 얻으면 혈사포를 발사하는 방식으로 변합니다. 여기에 돌연변이 거미를 얻으면 연사 배율은 떨어지는 대신 공격이 네 갈래로 갈라져 나가게 되는데 혈사포가 한 줄에 아홉 번 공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스 몬스터에게 사용할 경우 경이로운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베를린 해석과 달리 아이템 소지 제한을 해제하는 대신 베를린 해석에서 제시하는 것처럼 아이템 간 시너지 효과를 강화해 랜덤으로 등장하는 아이템의 조합에 따라 도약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들 아이템은 성장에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선택지에서 딜레마를 발생시킬 요소이기 때문에 굳이 그 정체를 감추진 않습니다. 하지만 종교성을 많이 담고 있는 본 작품의 아이템은 그 모양이 쓰임새를 바로 알 수 있도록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아이템의 상세 설명은 아이템을 소지한 이후에나 확인이 가능하며 그마저도 그 쓰임새를 상세하게 알려주진 않습니다. 고로 아이템의 쓰임새를 직접 확인하는 것은 아이템을 착용한 이후이며 백 개가 훌쩍 넘는 아이템의 쓰임새를 어느 정도 기억해 두어야 유의미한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런 면모는 식별되지 않은 아이템의 용도를 찾아내는 신중함을 요구한다는 베를린 해석의 정신과 궤가 같습니다. 또한 악마방이나 저주방, 희생방의 경우 고정된 또는 무작위의 희생비용을 담보로 고정된 또는 무작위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 그 효과도 일반 아이템보다 큰 것들이 존재하기에 플레이어의 딜레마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모든 요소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는 결국 운입니다. 하지만 아이작의 번제는 그 운마저도 스탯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알약을 사용하든 아이템을 구하든 운은 상승시킬 수 있고 운이 상승할수록 게임 플레이에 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개인의 진행 성과에 따라 게임은 조금씩 추가 요소가 해금되고 이들 중엔 플레이어블 캐릭터도 존재합니다. 또 개중엔 운이 높은 카인, 사거리가 짧은 혈사포를 쓰는 아자젤, 체력이 낮은 대신 공격력이 높은 유다 등 아무런 특수 능력 없는 아이작에 비해 유리한 조건을 가진 이들도 존재합니다. 즉, 반복해 플레이할수록 게임은 조금씩 쉬워질 요량이 있단 겁니다. 이 때문에 진행 성과에 따라 난이도를 조금씩 높이는 조치를 겸하며 일련의 조치는 game over 또는 클리어 후에 직접적으로 전달됩니다. 이로써 한번 게임을 클리어했던 것만으로는 이것이 끝이 아님을 바로 알 수 있고 게임에는 매판 무수히 변할 가능성을 잠재해뒀으니 죽음 또는 클리어 이후에도 게임을 계속 반복할 기회를 마련한 것이라고 봐야겠죠. 정리하자면 아이작의 번제는 젤다의 전설이 추구하는 점진적인 성장을 담보로 탐험과 발견을 추구했던 것처럼 게임을 구성하되 그 요소를 운과 선택에 맡겼던 로그라이크의 요소를 접목시키면서 베를린 해석에서 제시하는 아이템 간 시너지를 강조함에 따라 극단적인 고성장을 위해 새롭게 시작하는 흥미로운 로그라이크스러운 모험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만 높은 난이도에 비해 영구적 죽음이 적용된 관계로 사망에도 데이터가 유지되어 장기적 성장을 도모하는 현대게임에 비해서는 부담이 상당한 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성장을 강조할수록 성장에 쏟은 노력과 그 결과가 클수록 상실했을 때 반발감도 커지기 때문에 아이작의 번제의 컨셉트에 대한 거부감도 적지 않은 편입니다. 로그를 비롯한 로그라이크들이 죽음의 상황마저도 모험의 한 요소로 느껴졌던 것과는 다른 경험을 주는 것입니다. 로그의 죽음은 마치 해적 룰렛 같은 것이었습니다.
선택에 따라 운이 작용해 생존과 사망이 결정됩니다. 갑작스레 들이닥치는 많은 몬스터들이나 어처구니 없이 강한 적, 불합리하게 일방적으로 맞기만 하는 전투에서의 불운 등 충분히 모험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부딪혀 결과를 대면한 것이죠. 해적 룰렛에서 해적이 튀어나왔다고 상심을 느끼진 않듯이 설령 사망하더라도 그 피해가 크지 않도록 하던 요소가 운이었던 겁니다. 무작위 요소는 고통보다는 즐거움, 이것이 영구적 죽음의 목적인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아이작의 번제는 실시간 전투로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다시 말해 전투의 실력이 적극 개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운에 따라 엄청난 고성장을 할 경우도 있으며 그 고성장이 많은 생명력을 담보로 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캐릭터가 사망할 경우 많은 상실이 발생하는 것이고 또 사망의 원인에 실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그만큼 사망이 모험상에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아닌 실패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이런 부담감은 아이작의 번제뿐 아니라 로그라이트 장르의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플레이어의 노력을 보상하려는 듯이 로그라이트엔 죽음을 무가치하지 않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룰 게임 하데스를 설명하기 위한 사전 설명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하데스를 살펴보고 숨가쁘게 달려왔던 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